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수사들의 실타래에서 어, 오랫동안 청소년 교육의 현장에 계셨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한 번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오늘은 음, 스마트폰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우리
그러니까 저는 자기 절제, 자기 통제를 확실하게 할 수 있는 그때까지는 그때까지는 자기 통제를 하- 확실하게 내가 예를 들어서 나는 오늘 스마트폰 사용을 한 시간만 하겠어.
음, 음,
예. 그래서 내가 정확히 한 시간을 할 수 있는 어떤 자기 통제, 자기 절제, 자기 컨트롤을 제대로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때까지는 예, 그런 그 타율적인 장치들이 필요하다는 거죠.
음, 음, 음,
물론 이 스마트폰이나 아이폰이 그 우리 우리가 살아가면서의 효율성 측면에서는 최고죠.
음, 음,
그런데 예를 들어 이런 거 있잖아요. 힘이 든 만큼 힘이 생긴다 그런 말이 있어요.
음,
힘이 든 만큼 힘이 생긴다.
음,
그리고 쉽게 얻은 것은 쉽게 잃는다.
음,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 어렸을 때 전화번호 뭐 수사님도 많이 기억하셨죠?
음.
뭐 삼촌 전화번호, 이모 전화번호, 고모 다 외웠죠?
외우고 있어야지. 그럼
근데 지금은 자기 전화번호 이외에는 몰라요.
지금 내 전화번호도 몰라. 어떤 사람 자기 번호도 몰라.
그렇죠. 이게 바로 스마트폰의 피해, 폐해라는 거죠. 그래서 쉽게 우리가 예, 실제로 어, 조사를 해봤는데 스마트폰을 가지고서 어, 검색 기능을 이용해서 어, 리포트를 작성한 친구와 책을 보고서 자료를 참고해서 어, 리포트를 수행한 친구와 이틀 뒤에 얼마나 기억하고 있는지 실험을 해봤는데 어, 스마트폰에 의지하고 리포트를 작성한 친구들은 십이 퍼센트를 기억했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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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책을 보고서 이 리-, 과제를 수행했던 친구들은 칠십오 퍼센트를 기억해냈대요.
음, 음, 음,
그만큼 뭐냐면은 쉽게 얻은 것은 쉽게 잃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편의를 많이 추구하고 효율성을 추구도 하, 하는 것은, 어, 현대를 살아가면서 예, 이, 의미도 있겠지만
음, 그렇죠. 음. 그러면 바르게 싸는, 쓰, 바르게 사용하는 지도를 해야 된다는 이야기가 되거든요.
그렇죠.
바르게. 그럼 어떻게 바르게 하는, 쓰는 거냐? 그러니까 낮 시간에 쓰다가 밤에 오면 덮고 잠을 자야 돼. 그죠? 충분히 자고, 그 다음에 또 눈 뜨고 아침에 일어나면 또 사용하고, 필요할 때.
또 학습이나 그런 데 도움될 때 사용하고. 그러니까 바르게 사용하도록 지도하면 이게 유익한 물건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교육이 그래서 필요한 거죠.
음. 근데 이게 이거를 그렇게 과사용을 하게 되면은 시간도 뺏기고, 어, 결국은 수면도 뺏기고, 또 가족 간의 대화도 단절되고, 요즘 또 조금 더 깊이 들어가면은 이 스마트폰하고 게임하고 컴퓨터 그거랑 관련돼 갖고는 은둔형 외톨이, 이게 이제 사회적으로 국가적으로 많이 걱정하는 문제거든요. 은둔형. 그리고 가끔 음, 청소년 가운데서도 외출이나 아예 등교나 이런 걸 안 하고 어, 방에서 게임에 몰입해서 그냥 살아가는 그런 이야기도 듣거든요. 그러면 지금 지도해야 된다 그랬잖아요.
예.
그럼 언제 지도할 거냐 이거를. 이걸 사용하는데 언제? 유치원 때? 초등학교? 고등학교? 어른. 언제? 지도가 언제 이루어지냐?
그것은 제가 거기에 대해서 좀 접근해도 될까요?
예. 예.
우선 그 스필버그가 이 아이폰을 만든다는 것 자체는 새로운 혁명의 시대적인 혁명을 만드는 것인데 이 혁명을 잘 활용하면은 너무나도 아름답고 어떤 그 신의 영역과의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다는 그 우리 교회의 가르침도 함께하고 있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이 아이폰을 잘 사용하면은 너무나 아름다워요. 잘못 사용하면은 그것이 뭐 여러 가지 폐해가 있는 것도 사실이지만은 이 아이폰 스마트폰에서 가지고 있는 다양한 정보가 무궁무진하다는 것이죠. 일반 지구촌 안에서 있는 것을 모든 정보를 그 한 스마트폰에서 다 볼 수 있다는 것이잖아요.
음.
이것은 대단한 혁명이거든요.
네.
거리에 가깝게 있으면서도 모든 정보를 스마트폰을 통해서 알 수 있다는 것. 또 한 가지는 어, 스마트폰을 보고 이것을 자라나는 그 젊은이가 그러한 직업군으로 갈 수 있다는 부분도 또 하나의 방법 중에 하나일 거예요.
음.
잘 관리한다면은. 그거는 스킬을 배우는 거니까.
네.
그 스킬을 배우면서 그 스킬 안에서 갈 수 있는 부분들은 얼마든지 있다는 부분이죠. 하나의 그 방법으로 보면 영상을 찍어가지고 정보를 나눈다면은 요즘 유튜브 에스엔에스에서 얼마든지 자기의 개인 방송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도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포토샵도 할 수 있는 부분이고, 애니메이션도 할 수 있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글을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에스엔에스를 통해 가지고 다양한 정보를 내놓는데 숙제를 할 수 있는 부분과 모든 것을 정보를 할 수 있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외국을 가도 스마트폰 있으면은 정보를 그 한국과 어디에서 정보를 가면서 업무 처리를 다 할 수 있거든요. 이런 다양한 그 정보의 그 바다 안에서 스마트폰이 해결할 수 있는 부분들이 다양하게 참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것을 그 너무나도 잘 사용한다면은 이 정보를 가지고 잘 사용한다면은 너무나도 좋은데 이것을 잘못 사용했을 때의 그는 나쁜 부분을 갈 수 있다는 것은 얼마든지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다수가 모든 정보를 잘 사용하고 수 있다는 부분이죠. 지금 앱을 연구하는 사람들 얼마나 많습니까? 앱을 통해 가지고 다양한 정보를 우리가 어디 가더라도 그 앱을 통해 가지고 그 목적지를 바로 갈 수 있다는 거, 지피에스를 통해 가지고 갈 수 있다는 거, 그다음 어느 집을 찾아갈 수 있다는 거, 그다음 뭐 누구를 만날 수 있다는 거, 에스엔에스에서 어떤 기사가 됐던 것을 정보를 얻으려면 그 사람을 치면 사람 이름이 바로 나오고 그 사람에 대한 정보가 바로 나와요. 그 다음에 오늘날 지금 우리나라 사회에 여러 가지 문제되고 있는 부분 안에서 어떤 문제가 됐을 때 그 사람에 대해서 신상털기라는 것은 얼마나 정보 다양하게 나올 수 있습니까? 그러한 정보들을 가지고 있는데 스마트폰 자체를 잘 사용한다면 너무나 좋다는 부분이고 이것을 잘 사용할 수 있도록 신세대에게 우리 대상자들에게 새롭게 정보를 제공하는 것은 더 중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어, 정보를 통해서 이 스마트폰과 스마트폰을 가족끼리 통제할 수 있는 부분과 약속을 할 수 있는 것은 얼마든지 좋죠. 근데 그 대화의 과정이 얼마나 진지하게 나올 수 있는지 몰라요. 그 스마트폰을 통해 가지고 가족끼리 어떤 때는 에스엔에스 아빠 뭐해? 엄마 뭐해? 하고 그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그래 오늘 이 자자고 서로가 신뢰하면서 약속을 지킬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성장하는데 그 이것을 잘 할 수 있는 부분 하나하나를 만들어가고 하나하나를 컨텐츠를 개발하고 하나하나를 그 부모님들과 자녀들 간의 그 대화의 장을 스마트폰으로 해 나간다고 하면은 얼마나 효과적인가요? 근데 요즘은 아이들을 꼬마들은 뭐 학교에서 어디가 유괴범이 있다고 하면 스마트폰을 통해 가지고 어디 위치 추적기가 다 연결돼 가지고 모든 것을 다 알 수 있잖아요. 이런 현상에서 폰이 가지고 있는 장점이 무궁무진한데 이것은 단지 그 폐단이 있다는 것 자체를 가지고 두려워한다면은 좀 지양해야 할 문제고 이것을 스마트폰을 좀 활용할 수 있고 더 잘 사용할 수 있고 직업인으로서 아니면은 그 사람들이 앞으로 미래의 스킬을 더 지구촌 안에서 다양한 정보를 나눠주고 해 나갈 수 있다면은 더 효과적인 방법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